먼저 승리 소감?
어, 좀 어려운 경기일 수도 있었는데 오랜만에 또 타자들이 잘 쳐줘가지고 또 기분 좋게 승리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초구에 이제 알칸타라 선수가 좀 직구를 던졌는데 제가 좀 늦는 반응이었거든요. 근데 뭔가 하나 더 던질 것 같다는 생각에서 쳤는데 그래도 조금 늦었는데 조금 늦은 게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그냥 뭐 별 생각 없었고요. 그냥 초구에 직구를 제가 놓쳤고 두 번째에도 그냥 직구 타이밍에 나갔는데 운 좋게 또 변화구가 또 잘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진짜 저렇게 뭔가 시원하게 친 거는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좀 격하게 세리머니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격하게 크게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뭐 형들이 조금 장난스럽게 또 하시더라고요. 네. 이제 두산의 양석환 선수가 조금 끌어당기는 스윙을 좀 많이 하는데 뭔가 저한테 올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고 운 좋게 또 앞으로 스타트를 했는데 또 잘 맞아 떨어졌는데 뭔가 다이빙을 해야 될까 말까 엄청 고민하던 순간이었는데 또 운 좋게 또 잘 걸려가지고 잘 잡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도 조금 좀 어이없는 실수만 조금씩 줄이면 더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구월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생각도 하고 왜 안 될까 막 그런 불안감의 연속이었거든요, 한 달 동안. 근데 뭐 형들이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코치님이나 감독님도 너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써주셔가지고 너무 미안한 마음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오늘을 계기로 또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기할 수 있도록 네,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매직, 매직 넘버 세 개 남았는데 또 세 개 하는 동안 또 활약해가지고 또 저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좋지 않은 컨디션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계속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최근에 좀 팀의 결과가 좀 많이 아쉬웠었는데 오늘 좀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피칭을 해서 전 다른 날보다 몇 배로 더 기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도 오 회에서 솔직히 말하면 끝날 줄 알았어요. 예, 오 회도 많이 던졌긴 했고 제가 좀 투구수 관리가 살짝 안 돼갖고 투구수가 오버되는 바람에 아 이제 오 회에 끝나겠구나 했는데 코치님이 어, 일 회 더 간다 해갖고 와, 거기서 좀 신나갖고 육 회 좀 신나서 던졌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또 오랜만에 육 회 올라가갖고 던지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낮 경기도 하고 하니까. 그래서 <laughs> 더 신나서 잘 던졌던 것 같습니다. 상대가 에이스 투수 나와도 일단 제 할 것만 하면은 저희 또 타격이 엄청 좋잖아요, 저희 팀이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렇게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예. 저희 팀이 또 좋은 팀이고 거기에 자신감도 갖고 있으니까 저만 잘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예, 또 상대를 신경 안 쓴 것도 있고, 예, 그래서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계속 집에서 영상도 보고 하면서 찾아본 거는 일단 앞에 창규 형이랑 원태 형도 던졌잖아요. 예, 저까지 오른손 투수에다가 던지는 구종도 비슷하고 그래갖고 뭔가 자칫하면 저도 많이 맞아나갈 것 같아서 조금 더 낮게 좀 더, 좀 더 정확하게 던지자고 한 게 오늘 어, 조금 투사 타, 타자라, 타자들한테 좀 먹힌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또 첫 승을 이미 해갖고 올해는 이제 승에 대한 미련을 좀 버렸거든요. 예, 첫 승을 이미 올려갖고 그래서 역전되고 막 내려왔을 때도 아, 올해는 오 이닝 채웠으니까 잘했다 했는데 거기서 좀 계속 캄 다운 했어요. 저도 이렇게 너무 신나서 또 마운드 위에서 오버해갖고 또 주자 싸우면 안 되니까 거기서 좀 침착하게 생각하고 올라온 게, 예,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<laughs> 평소 쌓은 선행이 드디어 빛을 발하네. 예, 정말 이번 명절 때 양, 차 양보를 얼마나 많이 하고 쓰레기도 많이 줍고, 예, 그랬는데, 아, 근데 항상 그렇게 생각했어요. 처음이 어렵지. 처음 한번 하고 나면은 괜찮을 거다 생각하니까 바로 이렇게 하게 되네요. 이거 좀 억울하네요, 갑자기 또. 바로 또 이렇게 보니까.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정말 매진될 정도로 많이 와주셨는데 그렇기에 저, 저도 좀 욕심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오늘 꼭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는데 역, 연패 끊고 싶었는데 또 거기에 맞게 더 좋게 우리가 기분 좋게 승리한 것 같아서 정말 다른 날보다 몇 배로 기분 좋고요. 매직 넘버 지우는 게 쉽진 않지만, 예, 항상 저희 팀도 그렇고 지환이 형, 현수 형, 뭐 등 많은 형들을 필두로 저희끼리 다독여가면서 엄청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너무 각 실수가 나와도, 예, 좀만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시면은 저희 또 그 두 글자 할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